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이삼백입니다. 약 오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 선호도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칠백사십팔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측면 카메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